전국 족구를 사랑하시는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파워 족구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조동철 군과 민경호 감독님 한판 대결했겠죠? 자, 김기필 선수 자, 해발슛으로 받았어요. 자, 아웃이네요. 1대1입니다. 박종석 선수 서브 넣었죠? 이호민 세타 밀렸어요. 아, 조동철 군. 자, 이성환 선수 서브 넣었죠? 서브 아웃이네요. 자, 이병희 선수 서브 넣었습니다. 이병희 delay가 좀 기네요. 김기필 잘 받았어요. 높게 밀어넣기 됐네요. 박종석 잘 받았네요. 조동철 헤딩했어요. 아웃이네요. 터치아웃. 3대2. 민경호 발코인가요? 자, 3대3 3올. 이성환 선수 서브 연타죠. 이병희 잡아 올렸어요. 강타 아웃이네요. 자, 이성환 선수 회전 서브. 조동철 안축 발코가 안 빨라요. 이상하게. 바운드 뒤집어 까나요? 뒤집어 까기. 이병희 선수 세타. 자, 발라 페인트 아웃이네요. 4대4. 자, 이성환 선수 서브. 박성민 살렸어요. 자, 살짝 넘겼죠? 자, 2구 세타 올라와서 이성환 선수. 아, 넘어가네. 6대4. 연타죠? 백각. 김기필 잘 받았죠? 이호민 아웃이네요. 자, 이병희 선수 서브 넣죠? 서브. 발등 서브. 이호민.
헤딩으로 살렸어요. 자, 이병희 밀어넣기. 바운드래요. 바운드. 바운드. 발코인가요? 센터. 좋죠. 이렇게. 자, 이호민 바운드 가나요? 넘어차기. 아, 조동철 찍었어요. 발등이죠. 왼발. 와. 밀어넣기. 아, 터치아웃이네요. 6대6입니다. 자, 이병희 선수 서브. 자, 발등 서브. 3개 안 넣었죠? 자, 바운드. 그렇지, 나왔어요. 헤딩 길어요? 툭 넘겼네요. 오버 아니죠? 자, 페인트 받았어요. 네트워크 들어간 거 잘 받았죠? 조동철. 직접! 아, 좋아요. 직접. 7대6 앞서고 있네요. 자, 회전 서브. 이호민. 박종석 잘 받았죠? 아, 나가. 자, 7 all. 이성환 선수 서브. 자, 멀죠? 아, 들어갔어요. 박성민 선수 서브. 자, 8대7이에요. 조동철 팀 이기고 있죠? 자, 바운드 이호민. 아, 터치아웃이네요. 자, 8대8. 이성환 선수 서브. 박종석 잘 받았죠? 자, 9대8. 99. 99 81.
이병희 직접! 김기필. 아, 직접 넘어가네요. 자, 10대 9. 바운드래요. 바운드. 자, 뒤집 가나요? 뒤집 갔어요? 아, 들어갔네요. 자, 10all. 이병희. 아, 조동철. A 공격 성공하네요. 조동철 군. 11대 10. 헤딩. 바운드래요. 넘어차나요? 자, 아웃이에요. 13대 10. 2점 남았네요. 자, 이호민. 뒤집나요? 발랄 페인트 받았어요. 아, 좀 머네요. 조동철 군 치나요? 쳤어요. 잘 쳤죠? 조동철 태권도 한 4단인 것 같아요. 사범님? 아, 걸렸네요. 10대 13. 머네요. 아, 못 넘겼어요. 13대 12. 또 넘어갔어요. 자, 동점 만드나요? 자, 바운드. 자, 넘어차나요? 넘어차기. 아, 터치아웃이네요. 자, 13대 13입니다. 동점 됐어요. 자, 박종덕 선수가 사회생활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조동철 코치 발등! 받았어요. 백라인 잘 찼는데 잘 받았네요. 직접 쳐줘. 아, 14대 14. 자, 조동철 군 헤딩 받았죠? 이병희 선수 올렸어요. 조동철 코치 밀어넣기 터치아웃. 예. 15대 14. 바운드 또 뒤집나요? 아웃이네요. 16대 14로 조동철 팀 이겼습니다.